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우리 해설 강의 늦어지는 거 참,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연습문제 일 번부터 볼게요. 자, 가 같은 경우에는 발표에 대한 내용이고, 나 같은 경우에는 이를 바탕으로 글의 초고를 쓴 내용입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아, 같은 주제의 글을 썼겠구나 파악을 하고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가부터 볼게요. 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말하기 상황이기 때문에 화법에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우리 중요, 특이한 화법이 있는 것들 한번 다 체크를 해볼까요? 첫 번째로 어, 청중의 대답을 듣고 나서 청중과 소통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청중의 대답을 듣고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주에 교내민속놀이 한마당이 열린다는군요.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화자, 즉 연사와 발표하는 화자와 그리고 청중이 공유하고 있는 경험이죠. 이런 것들 좀 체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문단에 보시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과 같이 연에 대해서 자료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각 자료를 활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겠죠. 그죠? 그럼 이것들의 특징 한번 물어볼 수도 있다, 있으니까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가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도 청중의 대답을 듣고라고 하면서 소통을 계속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요약을 잘 하고 있죠. 그죠? 마지막 문단에서는 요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서는 이번에 한번 참여해 보시는 거, 관찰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하면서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이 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죠. 가에서도 연에 대해서 설명을 했으니까. 자, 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장문입니다. 장문. 장문은 곧 글이죠. 그럼 글은 무엇을 기점으로 파악을 해야 되냐? 첫 번째로 내용의 구조를 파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글 같은 거는 여기서 막 연에 대해서 되게 꼼꼼하게 물어볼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필요 없이 어떠한 부분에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 있었는지 체크를 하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렇게 바탕으로 해서 이제 첫 문단에서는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지, 두 번째 문단에서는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지, 세 번째 문단에서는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지 이렇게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요. 첫 번째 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떠한 중심, 어떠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나요? 첫 번째 역 같은 건 그렇죠. 바로 우리나라 연의 특징에 대해서 또는 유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연이 발, 발명하게 되었는지, 다른 나라와 달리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있고요. 두 번째 문단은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있나요? 그렇죠. 두 번째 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필요하다와 같이 연이 어떻게 하늘을 나는, 나는지에 대한 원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연의 원리 체크해 두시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방패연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방패연이 안정성, 기동성 높이기 위해서 어떠한 내용이 나타나는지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방패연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방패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들어가 있네요. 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방패연을 만약에 물어봤다 그러면 세 번째 문단에 찾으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연의 특징에 대해서 물어봤다 그러면 첫 번째 문단 가서 찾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굳이 내용 꼼꼼하게 파악하는 게 아니라 내용의 구조를, 내용의 구조를 파악해서 대략적으로 위치를 찾고 문제에서 물어봤을 때 이를 찾으러 오면 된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특이점을 똑같이 찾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와 비교한 내용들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뭐 임진왜란 때 충무공이 연락수단으로 사용했다 이런 것들, 좀 특이한 내용들은 체크를 한 번씩 해두고 가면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번부터 볼게요. 여러분들 일 번의 답은 몇 번이죠? 그렇죠. 삼 번이죠. 자, 청중이 알고 있는 정보를 환기하여 이를 바탕으로 이를 발표 주제에 연결 짓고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 가의 발표 주제는 뭐였어요? 연이었죠. 이 일 번에 삼 번의 답인 근거가 어딘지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첫 문단 볼게요. 가에서. 가에서 첫 문단 보면 다음 주에 교내 민속놀이 한마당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나요? 라고 해서 이제 화자와, 화자와 청중이 같이 공유하고 있는 경험을 환기를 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연날리기 행사를 이끌어냄으로써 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이거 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죠. 자, 그런 점에서 아, 알고 있는 정보를 환기했다. 즉 언급을 했다. 언급을 함으로써 발표 주제인 연과 연결지었기 때문에 맞는 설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번의 답 몇 번이죠? 네, 그렇죠. 다 이 번의 답은 이 번이죠. 자, 가에 언급된 방구멍의 형태와 관련해서 이 문단에서 방구멍의, 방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연의 움직임이 달라짐을 언급해야겠어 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나의 이 문단 보면요, 여러분들 방구멍의 크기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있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연의 움직임이 바뀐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우리 이 문단 보시면 두 번째 줄에서 연은 지구가 연 당기는 힘인 중력과 연실에 당겨지는 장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바뀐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방구멍이 있음으로써 양력과 향력이 균형을 이룬다고 했지 크기에 따라서 바뀐다라는 내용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바람이 강할 때나 바람을 내보낼 때 이런, 이런 방구멍, 방구멍으로 바람을 내보냄으로써 안정적으로 날 수 있게 한다는 것이지 연의 움직임에 대해서 크기와는 아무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답은 이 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의 답은 몇 번이죠? 그렇죠. 이 번이죠. 자, 니은에서 볼게요. 자료 일을 활용해서 방패연의 뼈대에 대해 대나무를 사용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니은 보도록 할게요. 니은 보시면 이 부분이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맨 위에 가로놓인 머리살과 중간에 허리살 등 다섯 개의 대나무살이 뼈대를 이룬다라고 이렇게 대나무살이 뼈대를 이룬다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바람이 이제 공, 바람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리고 세면 망가지기도 쉽다. 이렇게 바람에 따른 영향을 상관, 상, 설명하고 있지 여기서 대나무인 이유에 대해서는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답은 이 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